우리 보리 일어날 수 있잖아, 그치? 보리야, 일어날 수 있지? 언니 냄새 맡아봐. 보리야, 다리에 힘주고, 다리에 힘주고, 엉덩이도 힘주고. 지금 많이 일어났어. 옳지? 옳지? 우리 내일 아침에 데이트해야죠. 헉, 옳지? 일어나. 보리 일어나. 할 수 있어? 조금만 더 힘내줘. 조금만 힘내줘. 우와, 보리 일 등. 보리야, 조금만, 조금만 더 해보자. 우와, 보리 일어났다! 보리 일어났다! 엄마! 엄마! 와, 보리야! 보리, 어, 힘들어. 걸을 수 있어? 보리 걸을 수 있어? 보리야, 보리 걸을 수 있어? 와, 잘하고 있어. 와, 보리 걸었어. 보리 걸었어. 어? 걸을 수 있어. 어, 힘내. 보리 힘내. 우와.
밖에 한번 가고 싶은갑다. 똥 누고 싶은갑다.
보리야.
한번 이어줘.
보리야, 데이트하러 나가자.